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뮤즈스코어를 이용해서 작곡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뮤즈스코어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맨 처음 뮤즈스코어에 들어가면 이런 화면이 떠요. 그러면 여기서 새 악보 만들기를 누릅니다. 그럼 여기에 악기 선택하기를 누르게 되면 피아노, 보컬이나 건반 이런 다양한 악보 선율이 있는 악보가 나올 건데요. 저희는 가장 간단하게 템플릿을 사용해서 할게요. 첫 번째 제너럴에서 여기 있는 treble clef를 해서 검색을 한 다음에 완료를 누르시면 이렇게 이름 없는 악보와 부제가 뜹니다. 저희는 반짝반짝 작은 별을 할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해볼게요. 더블 클릭하시고 여기 컨트롤하고 A 누르면 전체 클릭 되죠. 그래서 지운 다음에 작은 별이라고 써볼게요. 주제는 따라하기 연습용이라고 쓸게요. 작곡가, 편곡가는 나중에 또 써주세요. 그 해당 곡에서요. 지금 보시면 여기 악보에 마디가 굉장히 많죠. 저희는 12마디밖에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1, 2, 3, 4, 5, 7, 8, 9, 10, 11, 12. 여기 10이라고 써있는 요 마디까지는 쓰는데 그 다음부터는 필요가 없어서 마디 이렇게 클릭, Shift 누르고 마지막 마디 클릭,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여기에 마디 삭제가 있어요. 마디 삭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삭제가 됩니다. 여기서부터 음표를 입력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연필 그림 있죠? 영어 단축키로는 N이라고 돼 있는 걸 누르셔도 되고요. 제 컴퓨터에서는 N이 잘 안 먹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단 하신 다음에 요거 단축키 알고 있으면 너무 편해요. 1, 2, 3, 4, 5 숫자 키고요. 6, 7. 그래서 4, 5, 6, 7을 많이 쓰고요. 요거 부점이거든요. 부점은 그냥 그 마침표, 숨표를 해주면 되고, 요거 쉼표는 오른쪽 클릭을 하게 되면 또 쉼표로 바뀌게 돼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나머지 것들은 나중에 필요할 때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도, 도, 솔, 솔, 랄라, 솔 입력해 볼 건데요. 도, 클릭, 도, 요 위치에다가 이렇게 하나씩 찍어주면 됩니다. 랄라, 솔인데 솔은 2분음표 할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솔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해서 표시를 해도 좋은데 요 화면 좀 작아 보여서 더 키워볼게요. 도, 도, 솔, 솔, 랄라 솔. 그 다음에 여기서 파파 민미 렐레도 하려면 다시 여기다가 파파 민미를 찍으면 되는데 저는 복사랑 붙여넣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한번 해볼 건데요. 먼저 이 노트를 다시 누르고요. 그러면 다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마우스로 여기를 클릭하면 그냥 마디 전체가 되고 이 음표를 클릭하면 음표만 선택되는데 저는 마디 전체 한 다음에 Shift를 눌러서 두 마디를 이렇게 만들어요. 드래그처럼요. Shift로 눌러서 마디를 여기까지 클릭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C 여기다가 마디에 대고 컨트롤 V 하면 이렇게 돼요. 이걸 전체로 화살표 키로 올려주면요. 이런 식으로 바뀌거든요. 그 다음에 왼쪽을 누르면 요 해당 왼쪽 오른쪽을 누르면 해당 계 이름이 되고요. 만약에 요거 높은 도 지금 높은 도고 얘를 둘을 묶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 파란색이 된 상태에서 Shift를 누른 다음에 오른쪽 키를 누르면 이렇게 두 개가 같이 묶이거든요. 이 두 음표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화살표 키로요. 그러면 파파 민미 그 다음에 요것도 마찬가지로 다시요. 여기서 Shift 누른 다음에 오른쪽 키를 누르면 원하는 데까지 이게 되죠. 그 다음에 렐레도면 아래로 쭈르륵 내리는 거예요. 파파 민미 렐레도 요렇게요. 이해 가셨죠? 자, 그럼 이제는 어디서부터? 여기서부터 된 거를 끝까지 또 반복을 하고 싶어요. 다시 해볼게요. 첫 번째 있는 계 이름 누르고 Shift 누르고 오른쪽으로 쭉쭉쭉쭉 가다가 원하는 데까지 그 다음 Shift를 뗀 상태에서 컨트롤 C 오른쪽에 있는 여기 마디에다가 컨트롤 V를 하면 또 되고요. 또 오른쪽으로 화살표를 누르고 여기 아니면 마우스로 하셔도 돼요. 여기다가 다시 컨트롤 V를 누르면 아까 전에 복사했던 게 다시 나오죠. 그럼 여기 한번 볼게요. 도도 솔솔 랄라 솔 파파 민미 렐레도 솔솔 파파 민미레죠. 그러면 여기서 같이 전 올려버릴게요. 솔솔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 묶어서 파파 그 다음에 얘네들은 다 같이 묶어서 민미레. 그러면 사실 요거 똑같이 또 반복되죠. 솔솔 파파 민미레. 그러면 컨트롤 C 여기 누른 다음에 컨트롤 V 솔솔 파파 민미레. 여기는 다시 똑같아요. 자, 이제 여기서 많이 쓰는 키가요. 마디의 너비를 조정하는 거예요. 보시면 도도솔솔부터 여기까지를 한 마디를 이렇게 한 줄에다가 꽉 채우고 싶은 거예요. 네 마디를. 그러면 컨트롤을 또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꺾은 괄호 있죠. 그거를 이렇게 눌러주면 악보가 벌어져요. 자, 만약에 줄이고 싶으면 왼쪽 꺾은 여는 괄호 있죠. 닫는 괄호 말고 여는 괄호로 이렇게 다시 늘리고 싶으면 닫는 괄호 오른쪽에 있는 걸로 해주고요. 여기도 지금 네 마디만 이렇게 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오른쪽 꺾은 괄호.
요렇게요. 그 다음에 다시 도도 솔솔 랄라솔 파파 미미 렐레 도. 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악보가 완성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기능들과 더 이어져서 있을 많은 활용 방법들은 다음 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